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벌써 우리 전략편 Day 4에 들어갑니다. 오늘은 형용사 관련된 얘기고요. 이것도 뭐 기본적인 틀이 있겠죠. 틀이 박혀 놓으니까 그거는 바로 다음 페이지 넘어가서 시작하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준비되셨으면 시작할게요. 자, 들어갑니다. 기본 가장 중요한 패턴은요. 지금 제가 정리를 해놨는데 이형식 동사, 비동사 뒤에 뭐라고요? 이형식 동사, 비동사. 가장 대표적인 이형식 동사입니다. 자, 그 뒤에 주격보로 형용사가 뜨는 겁니다. 이 패턴이 제일 많이 나와 있어요. 그냥 형용사 어휘가 아니고, 그리고 뒤에 따라서 to부정사가 오거나 또는 뭐가 됩니까? 전치사가 오거나 that절이 오거나 이 패턴이 정리되는 겁니다. 물론 여기서 가장 다양한 패턴을 갖게 될 거는 뻔한 거죠. 전치사는 너무나 다양한 게 있으니까 계속 아마 전치사가 요게 계속 바뀔 겁니다. 그건 예상을 하셔야 됩니다. 뭐 to부정사, to부정사고 that절, that절이지만 전치사가 아마 여러 가지가 언급될 거라는 거 자, 기억해 주시고요. 이거 외에는 뭐 it 구문, it that 구문, 뭐 그 정도가 아마 부가적으로 좀 정리가 될 겁니다. 그럼 기본 패턴 정리되셨습니까? 비동사 뒤에 주격보로 형용사가 오고 그 뒤에 to부정사 또는 아주 다양한 여러 가지 전치사 뭐 비슷한 것도 같이 묻겠죠. 그리고 that절이 오는 겁니다. 기억하셨습니까? 자, 들어갑니다. 자, 첫 번째 to부정사와 어울리는 형용사가 나와 있습니다. to부정사와. 자, 그래서 뭐 있습니까? 이미 뭐 얘기했던 건데요. Be able to 플러스 동사형이 나와 있네요. 너무너무 중요하죠. 그 다음에 동의어로 뭐가 있습니까? Be capable of가 있죠. Be capable of. 같이 좀 정리해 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워낙 좋아하니까 경우에 따라서 부정으로 할 수 없다. Be unable to 플러스 동사형이 나올 수 있어요. 자, 그리고 여기서 파생된 동사인데 en이 앞뒤에 붙으면 접두 접미로 쓰면 동사로 바뀌거든요. 요거는 오형식 동사. 뒤에 to 부정사를 목적격보로 취하는 오형식 동사죠. Enable A to B 또는 뭐 동사 원형에서 to be라고 되어 있긴 한데 그냥 be, be가 됩니다. 그 다음에 ability라는 명사는 우리 바로 앞에서 얘기했죠. ability to 플러스 to 플러스 동사 원형. 그래서 to 부정사의 수식을 받는 명사로 뭐뭐 할 능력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보기에서 뭐 quickly 부사 정도. 참고로 여기 좀 어휘가 많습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표제어로 제시된 것들이 되게 중요해요. 그래서 아마 플러스 알파는 제가 좀 자제를 할 겁니다. 시간상 저도 관리를 좀 해야 되기 때문에 이해해 주시죠. 자, 그 다음 할 말 없습니다. Be unable to 플러스 동사형 바로 위에서 얘기했습니다. 자, 밑에 하나만 얘기할게요. Speak이란 자동사, 뭐라고? 자동사입니다. 뒤에 with 시험에 나온 적이 있죠. 또는 speak about, speak to입니다. 자동사라는 거 꼭 기억해 주세요. 그리고 제일 대표적인 게 speak with입니다. 자, 그 다음 3번입니다. 이거 중요해요. 왜 중요하냐면 be likely to 플러스 동사 be likely that절인데 이 likely가 ly로 끝난 데서 불구하고 다시 뭡니까? 보통 단어 끝에 ly 끝나면 부사가 되죠. 근데 형용사예요. 이게 토익이 가장 좋아하는 대표적인 ly 끝나는 형용사입니다. 다만 외우실 때 be likely to 플러스 동사원형 또는 be likely that절에서 묶어주셔야 됩니다. 뭐뭐 할 것 같다 라고 쓰이죠.
꼭 덩어리로 외워주시고 그 다음에 또 하나 보너스를 드리면 또 하나 좋아하는 게 timely라는 게 있습니다. 형용사예요. 그래서 시기적절하게 어떤 적절한 시기에서 in a timely manner, in a timely fashion, in a timely 이렇게 묶어서 또 덩어리 정리해 주시면 됩니다. 물론 이거 말고 ly 끝나는 형용사가 많이 있긴 하지만 대표적인 게 두 가지 먼저 알려드릴 테니까요. 왜? 이게 가장 최근에 시험에 보였던 거고 또 보일 거거든요. 그 다음 밑에서는 뭐 ing 끝나는 형용사 곧 있을 곧 열릴인데 자, the coming year니까 아마 내년을 의미하는 것 같아요. 형용사라는 거. 자, 그 다음에 기꺼이 자발적으로 뭐뭐하다 be willing to 플러스 동사입니다. 이것도 되게 좋아합니다. 그 다음에 밑에 가면은 분사가 앞에서 뒤에 있는 명사 취할 때는 ed다. 다시 한번 얘기합니다. concerned shareholders입니다. 그래서 걱정, 우려라고 있는 주주가 되겠죠. 다음, 어우, 중요해요. Be eager to 플러스 동사 원형. 기꺼이 뭐뭐 열심히 뭐 하고 싶어하다. 열망을 보이는 겁니다. to 부정사. 자, 그 다음에 밑에서 뭐 take advantage of는 할까요? 뭐 활용하다, 이용하다 이런 뜻으로. 자, 그 다음 be sure to 플러스 동사형 반드시 뭐뭐 하다인데 뭐 be sure of도 되고요. be sure that절도 나올 수 있습니다. 같이 묶어주시고 이거는 뭐 그렇게 많이 중요하진 않은 것 같아요. 자, 7번입니다. 뭐뭐하는 게 자랑스럽다. 이거는 이렇게 얘기할게요. Be proud to 플러스 동사형이지만 이거 말고 자랑스럽다는 표현이 되게 많아요. Pride oneself on 밑에 있죠. 그 다음 take pride in, 그 다음에 같은 패턴 가면 be proud of가 있습니다. 또 be proud that절. 그래서 to 부정사 말고 뒤에 of나 접속사 that이 나올 수 있다는 거 같이 묶어주시면 거의 같은 패턴이 되겠죠. 그 다음에 뭐뭐를 하게 돼서 운이 좋은 거다 할 때 be fortunate to 플러스 동사형 또 be fortunate that절이 되겠죠. 이것도 그렇게 중요하진 않은 것 같고. 자, 그 다음. 자, 기본적으로 다시 한번 Day 4는 제가 아마 표제어에 중점을 둘 겁니다. 왜? 나름대로 중요하거든요. 그 다음에 주저하다 망설이는데 be reluctant to 플러스 동사원형 또는 be hesitant to 플러스 동사원형 두 개 같이 잡아주시고요. 보너스는 바로 밑에 based on이네요. 뭐뭐의 근간인데 전치사입니다. 그리고 뒤에 목적어로 the professor's reputation이 되겠죠. 이것도 중요하다고 그랬는데 평판 또는 명성. 자, 전치사 플러스 목적어 부사 개념이고 그 다음에 several 플러스 복수명사 기억하십니까? 자, 그 다음 밑에 것도 중요하네요. Be ready to 플러스 동사원형, be ready for 플러스 목적어. 자, 패턴 기억해 주시고요. 뒤에 나오는 것까지. 자, 한번 보시죠. 그 다음에 access to 전치사 to 플러스 목적어 기억하시나요? 뭐뭐로 접속 접근인데 너무너무 중요하다고 앞에서 얘기한 적이 있는데 기억을 하고 계셔야 되는데 뭐 또 얘기할 기회가 있긴 할 겁니다. 명사 access입니다. 다시 뭐라고? 동사 아니고요. 동사는 타동사라 뒤 전치사 올 수가 없어요. 바로 목적어 봐니까 타동사라 명사 access. 자, 그 다음 자, 몇 개 안 되는 패턴이죠. it 구문 또는 it that 구문 패턴에 들어가는 형용사입니다. It is advisable to 플러스 동사입니다. to 다음에 나오는 걸 하는 것이 좋다, 바람직하다 또는 현명하다는 뜻이 되는 것 같아요.
자, 그리고 파생되는 거야. 타동사 advise, 정확하면 오형식 동사로 advise A to B가 있죠. 이거 기억해 주시고 to 부정사를 목적격보로 취하는 오형식 동사가 될 것 같고, 따라오십니까 여러분? 꼭 기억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advice라는 명사는 대표적인 불가산 명사라는 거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다음 정말 중요한 거 it is necessary to인데 이 necessary한 형용사는 앞에 주어를 절대로 받지 못해요. 그래서 it is 패턴에서 잘 나옵니다. it 구문으로. 자, t, to 부정사 구가 진주어로 쓰이는 거고 가주어 it이 나와 있고, 그 다음에 시험에서 또 나올 수 있는 게 중간에 자, 전치사 for가 그는 플러스 목적어 구가 있는데 이게 시험에서 물어볼 수 있는 게 앞에 전치사 for를 물어볼 수 있어요. 이게 뭐냐면 대표적인 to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인데 여기 앞에 시작할 때 전치사 for로 시작한다는 거. 뭐 대표적인 말은 중요하지 않네요. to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는 앞에 전치사 for로 시작한다. 요거를 토익 시험에서 1년에 한 번 정도 물어볼 수 있습니다. 요 for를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밑에 for입니다. 그리고 잘 안 보이는데 위치는 항상 to부정사, 바로 뒤에 to부정사 있죠? 바로 앞에 나온다는 거 기억해 주시고, 그 다음에 하나 더 추가하면 자동사 adapt, 적응하다, adapt to 플러스 목적어, adapt to 플러스 목적어입니다. 그 다음 자, 마지막 거 잠깐 볼게요. If necessary, 이것도 앞에서 보인 적이 있는데 부사절 끄는 접속사, 종속접속사입니다. 뒤에 주어 플러스 비동사는요 언제든지 생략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귀찮으면 그냥 if necessary 보통 이렇게 말해요. 특히 구어의 경우에 필요할 경우에, 원래는 if it is necessary인데 귀찮거든요. 그럼 if necessary 이렇게 말합니다. 이 패턴에 익숙해지셔야 돼요. 왜? 시험에서 이 패턴을 만들어 놓고서 이 구문 만들어 놓고 앞에 접속사 if를 물어볼 수 있는데 여러분이 선생님 if는 접속사인데 어떻게 형용사만 나와요? 가능합니다. 주어 플러스 비동사가 생략되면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13번 들어갑니다. 이어지고 있네요. it 구문 형태. It is necessary. It is possible. 대표적이죠. 얘도 마찬가지입니다. 앞에 it is 주어 사람 절대로 나올 수 없습니다. 이거 기억해 주시고 possible. 그 다음에 뒤에 to부정사고 진주어가 되겠죠. 그 다음에 의미상의 주어입니다. for로 시작한다는 거 기억해 주시고 이걸 시험에서 물어봅니다. 기억하십시오. 자, 별거 없고 또 있네요. 여기 if possible. 만약 가능하다면 if it is possible인데 주어 플러스 비동사 생략 가능하다. 자, 정리되셨습니까? 자, 넘어갑니다. to는 to인데 이번엔 전치사 to입니다. 다시 한번 뭐라고? 비동사 뒤에 주격보로 형용사 쓰이고 그리고 끝에 전치사 to로 끝나는 애들입니다. 전치사 to 플러스 목적어입니다. 자, 그래서 be accessible to입니다. access to 아까 좀 전에 얘기했죠? 중요하다고. 뭐뭐로의 접속 접근. 접속이 쉽다. to 다음에는 보통 장소나 위치가 나올 가능성이 높겠죠. 그 다음 플러스를 안 되면 make가 있네요. 오형식 동사 make 뒤에 자, 목적어 the website 떴고 목적격보 형용사 accessible. 실제로 목적격보 자리에는 다시 한번 토익 시험에서는 거의 형용사나 분사, 뭐라고? 형용사나 분사가 답입니다. 기억해 주시고 그 다음에 쉽사리란 말은 readily.
기억하세요. 이것도 가끔 시험에 뜹니다. 자, 그 다음 be central to, central이 중앙이라는 뜻인데 뭐뭐의 중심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중요하다는 뜻인데 그렇게 중요하진 않은 것 같아요. 살짝 보고 가면 될 것 같고 밑에 예문에서 complain이란 동사의 명사가 t를 갖다 붙인다는 complaints입니다. 잘 받으시고 불만, 불평, 민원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자, 16번 be critical to. 자, 또 to 다음에 나온 거에 되게 중요하다 이런 뜻입니다. 이런 뜻이고요. 이거는 은근히 잘 나와. 특히 이렇게 해주세요. Be critical to success입니다. 성공하는데 매우 중요하다 이런 뜻입니다. 그 다음에 be integral to는 뭐뭐에 필수적이다. 그냥 살짝 보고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비슷한 말로 더 중요하다. Be vital to 또는 be vital for입니다. 자, 이것도 가볍게 갈게요. 너무나 많아가지고 조금 서둘러서 가니까 잘 따라와 주십시오. 필요하면 잠깐 끊어주세요. 자, 그 다음 19번 기억하시나요? 전치사 to로 끝나는 대표적인 표현으로 얘기했는데 C 두 개, D 두 개 가지고 be committed to, be contribute to, be dedicated, be devoted to입니다. 자, 수동에서 전치사 to. 그런데 명사일 때 to, 동사일 때 to 다 얘기했던 것 같아요. 이미 얘기했던 겁니다. 여기도 보시면 전치사 to의 목적어 자리가 타동명사 raising이 나왔네요. 아마 비슷한 게 이어질 겁니다. C 두 개, D 두 개요. 빨리 해주세요. 나왔네요. 바로 be dedicated to. 기억해 주시고 다음은 능동 동사 dedicate to, 명사 dedication to입니다. 자, 잊지 마시고 devotion to도 얘기했고 commitment, be committed to도 얘기했고 자, 그 다음 반대하답니다. 뭐가 됩니까? Be opposed to인데요. 동의어로 object to라는 게 있다. 이건 자동사라는 얘기죠. 자, 전치사 to 끌고 다닌다는 거 기억해 주시고 자, 그 다음 드디어 좀 중요한 게 나왔다. Be subject to. 뭐뭐 할 수 있다? 또는 뭐뭐를 해야 되면 됩니다. 무조건 해야 된다는 얘기야. 선택권이 없이. Be subject입니다. 되게 좋아요, 토익이 이거. 무지무지 사랑합니다. 토익이. 자, 전치사 to라는 거. 그래서 또 be subject to change인데 바뀔 수 있다. 뭐 이렇게 되면 보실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be comparable to, be comparable인데 요거는 비슷하다는, 거의 비슷한데 상가답지 똑같진 않아요. 거의 가까이 간다는 얘기입니다. 그렇게 알고 계시고 자, 그 다음 밑에 표현에서 compare to인데 끝에가 전치사 to라 이거 덩어리로 하나 전치사로 뒤에 목적어 previous versions 받았다는 거 뭐뭐와 비교하면 이렇게 되겠네요. 자, 그 다음 쫙 묶을게요. 뭐뭐와 관련이 있다는데 be related to, be pertinent to, be relevant to 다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밑에 가시면 또 be relevant to가 있고 be related가 있고 전부 다 전치사 to를 끌고 다닌다는 거. 자, 물론 앞에도 올 수 있겠죠. relevant information 관련 연관된 정보에 가지고 앞에도 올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be agreeable to입니다. 누구누구가 수용 받아들일 수 있다 이런 의미고 뭐 조화롭다 뭐 이런 뜻도 가능하고 자, both A and B가 가끔 보입니다. 상관 등위접속사로. 자, both를 주고 뭐 and를 물어봐. 거꾸로 and를 주고 both 물어보는 거 있죠. 그 다음에 뭐뭇에 취약하다, be vulnerable to입니다. 좀 단어가 어려운데 시험에 보이긴 보여요. 알아두셔야 될 것 같고 뭐 별거 아니지만 접속사 because 살짝 얘기할까요? because. 그 다음에 contrary to는요. 이 to가 전치사 to라 전치사 to입니다. 그리고 뒤 n은요 목적어로 쓰인다는 얘기예요. 뭐뭐와는 정반대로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전치사 contrary to. 자, 그 다음에 전치사 for와 어울리는 형용사가 되겠습니다. 어우, 토익이 너무나 사랑하는 available입니다. 다만 for 다음에 목적 용도겠죠. 또는 뭐뭐에게, 누구누구에게. 자, 이용 가능하다는 뜻이 됩니다. 형용사 available 자체가 너무 중요합니다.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꼭 기억하셔야 돼요. 그 다음에 beneficial, 뭐뭐의 혜택, 이득이 된다. 별거 없고 요거 하나 얘기했다. 또 얘기했던 거. to부정사의 의미상이죠. for로 시작한다는 거, to부정사 바로 앞에 나온다는 거 다시 한번 언급합니다. Expand란 동사 확장하다 중요하죠. 또 토익이 좋아합니다. 그 다음 밑에 essential 필수적인데 별로 넘어갈게요. 넘어가고 comprehensive 종합적인이란 형용사 좀 가끔 시험에 뜨니까 챙겨주시고 그 다음 adequate 적합한인데 be adequate for 묶어주시고 그 다음 밑에 보시면 비동사 형용사 사이에 more than 부사입니다. 그 이상이란 얘기예요. 자, 충분한 거 이상이다 그런 뜻입니다. 자, 그 다음 뭐뭐 하는데 편리하다 be convenient 나와 있고 for 나와 있고 다만 이거는 개인적으로 부사로요. 어디 편리한 곳에 위치하고 있다. be conveniently located 이거 챙겨주셔야 됩니다. conveniently 한 10년 이상 계속 나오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앞에 얘기했던 거 수식받는 to부정사 수식받는 명사로 way to 플러스 동사원형 뭐뭐 할 길 방법이 될 거고 자, 이상적이다 별거 없고 updated 앞에서 뒤에 있는 명사 수식하죠. 중요한 거 나왔습니다. Be eligible for, be eligible to 이거 대단히 중요합니다. 동의어로 be entitled to가 있습니다. 그리고 in order to 플러스 동사형 보이고 서둘러 사는데도 정신이 없네요. 자, 일단 여기서 끊어야 될 것 같습니다. 4일차 일단 자, 일단 한번 끊겠습니다. 두 번째 바로 이어서 갈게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Day 4 두 번째 인강 시간입니다. 36번부터 시작합니다. 바로 아주 중요한 단어 나왔습니다. Be responsible for 뭐뭐에 대한 책임을 지다. 너무너무 토익이 좋아합니다. 꼭 챙겨주셔야 됩니다. 그 다음 뭐 밑에 동의어 그렇게 중요하지 않은 것 같고요. 그리고 밑에 요거는 요거 좀 잠깐 뭐 예문 좀 얘기할까요? each 플러스 단수명사 얘기했는데 기억나시나요? Every, another, or on 같이 묶어주시고 정시에란 표현으로 on time이란 표현 쓴다는 거 좀 알아주시면 정시에 시간 딱 맞춘다는 얘기죠.
참고는 별로 그렇게 중요하지 않은 것 같아. 그 다음에 be notable for인데 사실은 우리가 익숙해 be famous for죠. 뭐뭐로 유명하다. 같은 패턴 갈 수 있는 게 동의어겠죠. Be renowned, ed 끝나는 형용사, be well known 이런 것도 있습니다. 다 묶어서 notable, famous, renowned, well known 다 유명한 이란 뜻이라는 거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 자, 그리고 앞에서 얘기한 적 한 번 있는데요. 우리가 분사구문을 잘 인식을 못합니다. 그래서 안 되면 대표 패턴을 그냥 묶어서 외워주세요. 슬프지만. When ing, while ing입니다. When conducting, while conducting 뭐 가능하겠죠. 그리고 타동사였던 놈이면 뒤에 목적어 여기처럼 받을 거고 lectures를 갖다가 현재 분사구문 능동 형태니까. 그리고 얘기한 적 있죠. 뭐를? conduct이란 동사 토익이 되게 좋아한다는 거. 뭘 실시하다, 실행하다는 뜻입니다. conduct도 동사도 챙겨주시면 더 도움이 되겠죠. 넘어갑니다. 38번. 할 말 없네요. 위에서 얘기했던 거네. 유명한 이네요. 자, 그럼 가볍게 넘어가고. 자, 네 번째 뭐 패턴이 뭐가 나왔습니까? be동사 뒤에 형용사 뒤에 that절, 명사절인데 대표적인 명사절이 that절이에요. 이거 얘기하는 겁니다. 자, that 이하의 사실을 알다, 인지하다, 뭐 이런 뜻인데 사실 이게 패턴이 하나 더 있어요. 뭐 적어놓긴 했는데 밑에 이미 표시를 해놨죠. Be aware of입니다. 뭐뭐를 알다, 인식하다. 그래서 뒤에 that절 말고 전치사 of가 올 수 있다는 것도 알아두시면 됩니다. 양쪽 다 시험에 보일 수 있습니다. 되게 중요합니다. 왜? 자주 나오니까요. 자, 그 다음 40번입니다. Be confident that 절입니다. That 이하의 사실에서 자신, 확신을 갖다 이런 뜻입니다. 뭐 비슷한 말로 be sure that, be certain that도 가능할 수 있겠죠. 여기 있는 것들. 별거 없고. 자, 그 다음에 hopeful 별로 관심 없는데 대신에 be optimistic 챙겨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것도 앞에서 나온 적이 있는데 주로 about인데 또는 be optimistic that절도 가능하겠죠. 사실은 낙관적이다 뜻이었습니다. 뜻이 꼭 똑같지는 않아요. 정확히 말하면. 그 다음 밑에서 boost 하나 할까? 동사 boost. 뭐 늘리다, 증가시키다는 뜻입니다. 자, 그 다음에 드디어 또 나왔네요. 이번에는 it 구문이 아니고 it that 구문이 되겠습니다. That 이하의 사실이 중요하다. 근데 사실은 이건요, 여러분이 초급, 중급 같은 거 토익 공부하실 때 들어보신 적이 있어야 돼요. 왜냐면 it is important that, it is necessary that, it is essential that, it is imperative that 혹시 이런 형용사들 기억하십니까? 그 다음에 that절에 주어 다음에 동사 원형, 이것도 동사 원형일 겁니다. 주어하고 동사 사이에 뭐 생략되죠? 원형 사이에 should 생략된 거죠. Students should enroll, 등록을 해야 된다. 뭐 살을 더 붙이면 enroll 자동사로 뒤에 in 나와야지 목적지 않은 enroll in이라고 얘기했었죠. 자, 그럼 조금 더 제가 살을 붙였습니다. 그 다음에 또 it that 구문 it is true that that 이하 사실은 사실이란데 사실 그렇게 많이 중요한 것 같지는 않아요. 그 다음에 이거나 챙겨주십시오. directly, 직접 바로.
그 다음 전치사 in과 어울리는 형용사입니다. 이건 중딩 때부터 외웠던 거 아닌가 싶은데 뭐뭇에 관심이 있다. Be interested in. 자, 살을 좀 붙일까요? 밑에 명사 interest인데 사실은 이것도 이게 제 기억에 2010년 지금 찍고 있는 시점에 올해 초에 나왔던 건데 뭐뭐에 대한 관심 할 때도 in 끌어요. interested in. 같이 둘이 묶어주시면 더 도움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be successful입니다. successful이 성공적이네요. 그래서 내가 쓸까 말까 하다 안 썼는데 왜 오늘 할 게 너무 많아가지고 잠깐 드리면 successive라는 애가 있죠. 이거는 뭐가 됩니까? 뭐 연속적인, 뭐 계승하는 이런 뜻입니다. 뜻이 달라요. 그래서 성공은 successful이고 그래서 원래 succeed도 성공하다는 뜻이면 succeed in입니다. 저 계승하다는 뜻이니까 그냥 success, succeed 자체는. 그 다음에 더불어서 부사 successfully도 같이 성공적으로 챙겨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뭐뭐에 성공하다 in이 또 따라가고 있네요. succeed in 하는 것처럼. 자, 그 다음에 instrumental in, 뭐뭐 하는데 중요하다. 가볍게 넘어갑니다. 자, be proficient인데 proficient 단어는 특정 언어 구사 능력이 뛰어나다, 능숙하다, 언어 구사 능력에 관한 거라는 거. 그래서 여기도 보시면 뭐랍니까? Second language입니다. 제2외국어 잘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자, 그 다음 48번. 자, 보통 투표할 때 쓰는 말이죠. unanimous, 만장일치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부사로 unanimously가 있고요. 만장일치로. 뭐 in 같이 묶으면 도움이 되는데 일단 단어 자체가 unanimous가 좀 어렵기 때문에 그거부터 챙겨주셔야 되고 그 다음에 때문에란 접속사 있죠. Because, since, as 세 개 묶어주시고 사실은 때문에 전치사 더 좋아하긴 하는데 얘네들도 시험에 잘 나옵니다. 접속사입니다. 뒤에 절 나와야 돼요. 그 다음에 이렇게 묶으면 더 좋겠네. 만장일치로 결정을 내렸다. decide to 플러스 동사형. to 부정사를 목적으로 취하는 타동사였죠. 기억하시죠? Wish to, hope to, plan to에서 여러분이 중딩 때부터 배웠던 겁니다. 자, 여전히 토익 시험에도 보이니까 챙겨주셔야 됩니다. 놓치지 마시고. 목적어입니다. 목적어. 타동사 목적어. 그 다음 with와 어울리는 형용사 be 동사 뒤에 형용사 뒤에 자 with로 끝나는 건데 첫 번째 좋아하는 거 나왔네요. Be satisfied입니다. 뭐뭐에 만족하다인데 중요한 거는 이건 사람이 만족하는 거예요. 왜냐면 만족스러운 이게 형용사입니다, 여러분. 과거분사 아닙니다. 그래서 형용사 또 하나 satisfactory가 있거든요. 이거는 보통 사물이 만족스러운 뭐 it is satisfactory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구분을 좀 해주시고 보시면 사람 주어 맞습니까? 주민들이 만족하는 거 기억해 주시고요. 물론 시험에서는 satisfactory는 satisfied with가 많이 나옵니다. 그 다음에 comfortable. 자, 뭐뭇에 편안하다, 마음에 든다, 편안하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마음에 들겠죠. 이런 뜻이고 뭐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닌 것 같고. 자, 그 다음에 최근에도 보였는데 오랜만에 be compatible입니다. 뭐뭐 호환이 되는데 보통 우리 컴퓨터 같은 거 쓸 때 호환성이 있다는 때 쓰는 단어입니다. compatibility 해가지고. 그래서 be compatible with 묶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unfamiliar보다는 familiar가 더 중요하겠지. 뭐뭇에 익숙하다, 친숙하다. 되게 좋아합니다. 그래서 뭐 un이야 부정어니까 의미가 없고 일단 be familiar with 뭐뭇에 익숙하다, 친숙하다로 알아두시고. 자, 그 다음 이제 거의 마무리가 되고 있나 보네요. 왜? 이 기타란 말이 또 떴잖아요. 기타, 기타. 그럼 거의 끝났다는 얘기고. 자, be concerned about 뭐뭇에 걱정하다 또는 be concerned that절입니다. 그래서 두 개 같이 묶어주세요. 그 다음 아래 파생어에서는 concerning이란 전치사입니다. preposition 이게 전치사는 뜻이고 about과 같은 뜻인데 regarding, concerning 기억하십니까? about. 특히 제가 concerning과 regarding 왜 전치사가 생기지 않아서 토익에서 약속할게요. 매년 한 번 이상, 많으면 두 번까지도 시험에 꼭 듭니다. 약속드립니다. 꼭 챙겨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그래서 concerned는 ed 끝나면 걱정하는, 우려하는 형용사인데 concerning은 전치사라는 거 무엇에 관한 완전히 뜻이 달라지고 품사까지 달라집니다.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특히 concerning입니다. ing 쪽. 그리고 앞에서 살짝 얘기했는데 뭐뭇에 낙관적이다. hopeful 말고 be optimistic about 또는 be optimistic that절 같이 얘기했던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55번입니다. 뭐뭐 하는데 능숙하다, 잘한다는 얘기죠. Be skilled at, be skilled in입니다. 그렇게 좋아하는 단어는 아닌 것 같고 원래 skilled란 단어 자체가 과거분사 아니고 형용사로 뭐가 됩니까? 숙련된 이런 뜻이 있어요. skilled worker다. 그럼 숙련된, 그러니까 일을 잘하는, 경험이 풍부한 이런 자 인부 사람이란 얘기입니다. 자, 그 다음에 자 be different from인데 일단 이거부터 출발할까요? 자동사 differ는 뒤에 from이 나와야지 목적지입니다. 거기서 같이 가는 거예요. 형용사 바뀌었는데요. be different from. 물론 형용사 different from을 훨씬 더 많이 쓰긴 하죠. 까먹지 마시고. 자, 그 다음 별거 없네요. 자, 앞에서 첫 번째 얘기 안 했나? 아, be able to 플러스 동사 원형의 동의 표현으로 be capable 얘기했었죠. 지금 여기 있던 내 표제로 be able to 플러스 동사 원형, be capable. 그 다음에 할 수 없다, be unable to 플러스 동사 원형. 워낙 좋아하니까 양쪽 다 시험에 나옵니다. 그 다음 플러스 붙이면 a variety of 플러스 복수명사 되겠죠. 기억하십니까? 뭐 좀 더 살을 붙이면 a selection of라는 표현도 있어요. A selection of. 가능하고 a range of도 나올 수 있습니다. A range of. 이 정도 뭐 쓰면 한이 없겠지만 그 다음 뭐뭇에 달려있다. be contingent upon 또는 contingent on도 될 수 있습니다. upon은 챙겨주시고 단어가 좀 낯설죠. 자, 그럼 일단 오늘 4일차 관련된 문제는 정리가 됐습니다. 생각보다 좀 빨리 끝났네요. 앞에 거 좀 서둘러서 제가 자, 4일차 첫 번째 인강을 좀 빨리 끝냈거든요. 왜냐하면 좀 많은 것 같아서 그랬는데 괜찮네요. 자, 그럼 이제 관련된 문제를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Day 4입니다. 첫 번째, 보기 다시 한번 볼까요? 전형적인 문법 구조 문제에 똑같은 단어 뒷모양 바꿔서 ER, OR 끝나는 명사가 있고요. 형용사가 있고요. 그 다음에 명사가 있고요. 그 다음에 to부정사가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 개 품사 나와 있으면 빈칸 바로 가서 앞뒤 뒤지는데 앞에 likely 있네요. 끝났네요. 되게 중요하다고 그랬죠? Be likely to 플러스 동사 원형 물어보고 있네요. 패턴. 기억하시나요, 여러분? 반응들이 없죠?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또는 못 말 것 같다. Be likely that절도 얘기했습니다. 못 말 것 같아. ly로 끝나는 대표적인 형용사로 토익이 되게 좋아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묶어서 정리해 주시니까 훨씬 더 빨리 정리가 되잖아요. 자, 다음 30번 문제입니다. 자, 형용사, 부사, 동사, 명사가 있는데 아유, 끝났네. It is 이형식 동사, 비동사 뒤에 부사 나와 있고 다음에 주격보 들어갈 형용사 들어갈 자리가 되겠죠. 그 다음에 it 구문인데 it is necessary to 플러스 동사 원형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정리되셨죠? 자, 그럼 31번 넘어갑니다. 자, 31번. 형용사 4개, prosper가 번성하다, 번창하다 이 형용사가 됩니다. 뜻 적어놨고 relevant 관련 연관된 뭐 또 얘기했죠? 한번 읊어보실래요? relevant, related 뭐라고? related. 그 다음 또 뭐 있었죠? pertinent. 그 다음 뭐뭐 관련된 관된 되면 뒤에 전치사 to가 붙을 수 있고요. alike는 사실 부사입니다. 이렇게 외워주세요. 시험에 나오면 좀 어려울 수도 있는데 시험에 나와요. A and B alike. A와 B 똑같이라는 뜻입니다. 부사로. 그러면 outdated ed 끝난 형용사 구식 구닥다리라는 뜻이고 자, 뭡니까? 어휘 문제인데 제출을 해야 되는데 서류들을 뭐뭐 함께? 자, 관련 연관된 영수증과 함께 제출해야겠죠. 그래서 답은 relevant이 될 것 같고 뭐 살짝 플러스 살 붙이면 along with란 전치사 뭐뭐 함께 더불어서 이것도 은근히 시험에서 좋아해요. 나올 수 있습니다. 자, 살 한번 붙여봤고 여기서. 자, 다음 32번입니다. 자, 똑같은 문제 아닌가? 아닌가? 아니구나. 비동사 뒤에 주격보 자리 be responsible for네요. 그래서 항상 덩어리 묶어라. 이거 물어본 거네요. 참고로 possible은 앞에 it is 받습니다. It is possible to. 뭐 it is possible that. Trusting, powerful 별 의미 없고. 자, 다음 33번. 맞습니다. 반복됐네요. Be responsible for. 좋아하긴 무지무지 좋아합니다. 챙겨주시고. 자, 그 다음 34번입니다. 자, ed 과거동사, 과거분사, 동사 또는 명사, 형용사, 부사가 나와 있네요. 자, 빈칸을 갔는데 바로 앞에 뭐가 있습니다. 알아두시겠지만, 알고 계시겠지만 한번 걱정돼서 한번 얘기해 보는데 비교 대상이 될 품사는 뭐가 있습니까? 형용사하고 부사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빈칸에 형용사나 부사가 들어가야 돼요. 그럼 답은 C나 D로 압축이 되는 거죠. 다만 뒤에 sitting이란 조심하셔야 됩니다. 이걸 동명사나 현재분사 인식한다 부사 들어가는데 사실은 sitting은 불가사명사 명사입니다.
그래서 명사 수식하는 형용사가 들어갈 자리였다. 그래서 답은 C가 comfortable seating입니다. 뭐 편안한 자리 이렇게 될 것 같아요. 편안한 자리. 자, 35번입니다. 형용사 나왔습니다. 자, be willing to 플러스 동사형, 이게 어휘력이에요. willing 하는 게 아니고 be optimistic about, be optimistic that절. 그 다음에 it is mandatory to 부정사고 또는 that절, it 구문 it that 구문입니다. 의무적이라는 뜻이고 assertive, 뭐 이거는 특별한 패턴은 없고 단호한 단정적인데 끝났죠? Be optimistic about입니다. 어휘 문제도 이렇게 끝내는 거예요. 여러분이 앞뒤 묶어서 정리하면 실제로 해석 거의 안 하고 앞뒤 묶어서 다 고를 수 있잖아요. 얼마나 빠릅니까? 자, 단어만 외우지 말고 항상 앞뒤 따라오는 거 있으면 같이 묶어서 세트로 정리하는 습관을 들인다. 제가 무지무지 강조했던 말이었죠. 어휴, 끝났네요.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자, 그럼 오늘 좀 일찍 끝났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그럼 이제 5일차로 또 여러분 찾아뵙겠습니다. 계속 열공 부탁드립니다.